제일 큰 거는 제가 봤을 땐 중국 때문이에요.
네.
그리고 거기다가 중국은 이미 핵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온 얘기가 핵 얘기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동북아에서 핵 도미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론은 하나밖에 없어요. 프랑스처럼 독자 핵 개발해야 돼요.
네. <laughs>
프랑스가 그래서 한 거예요. 사실 지금 이제 국제사회가 다시 좀 전쟁의 시대로 돌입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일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
자, 요즘에 일본 다카이치 총리실의 고위 간부가 일본도 핵무장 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 또 다카이치 총리가 후보 시절에 비핵 3원칙 중에 일본의 핵을 반입하는 거 그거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다 뭐 그런 발언도 했던 것 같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어떤 배경에서 자꾸 나오는 거죠?
제일 큰 거는 제가 봤을 땐 중국 때문이에요.
네. 중국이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1990년대만 하더라도 어찌됐든 간에 일본 자위대가 동북아에서는 그래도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갖고 있었어요.
네. 아, 그랬었군요.
질적으로. 예. 근데 중국이 경제 성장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죠.
네네.
뭐 아까 제가 서두에도 이제 미국 조선 미 해군 관련된 얘기했지만 군함수 지금 350척 넘잖아요.
네. 네네.
일본 해상자위대 다 해봤자 160척밖에 안 돼요.
그렇군요.
예.
상대가 안 되네. 네.
일단 이제 해군력 차이 크죠.
네.
전투기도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일본 항공자위대가 4세대, 그 다음에 이제 5세대 스텔스 전투기 다 포함해봤자 한 200 몇십 대밖에 안 돼요. 근데 중국 인민해방군, 공군, 해군 다 합치면 저도 사실 찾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600대가 넘어요.
대단하네요.
그래서 지금 이 갭을 메꾸려면 우리나라 공군, 그 다음에 일본 항공자위대, 대만 공군, 그 다음에 태평양상의 미 해공군 전력을 다 합쳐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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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비등비등해요.
아, 그 정도로 중국이 대단해졌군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거기다가 이제 중국이 앞서는 게 또 뭐냐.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많이 갖고 있죠.
네.
그래서 실제로 저도 계산해 보니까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일본 열도 어디든 공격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그렇게 지금 일본 열도를 노리고 있는 사거리가 되는 미사일만 1,500여 발이 넘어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지금 일본도 열심히 이전에는 이제 공격용 무기 보유하는 데서 굉장히 장애물이 많았는데 사실은 지난 한 몇십 년 사이에 이걸 하나씩 없애버렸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자위대도 보면 미국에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도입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제즘, ER 뭐 이런 이제 공중에서 전투기에 쏘는 순항미사일도 도입을 진행하고 있고, 자체적으로 미사일 만드는 것도 있어요.
네. 네.
극초음속 미사일, 그다음에 이제 뭐 순항미사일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핵 무기를 제외하면 이미 상당한 재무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군요.
네. 준비를 많이 하고 있죠.
네.
근데 숫자적으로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중국은 이미 핵을 갖고 있잖아요.
중국이 워낙 빠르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나온 얘기가 핵 얘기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아마 몇 년 전에 미국의 전략 원잠이 부산항에 들어왔었죠.
네.
부산항에 들어와서 그때 당시 대통령도 가서 보고 뭐 이랬었는데 일본은 그게 안 돼요.
그랬었군요. 네.
이 비행 3원칙에 위배가 되니까.
아, 반입이 안 되니까 일본 영해 안으로 못 들어오는군요.
예, 우리나라는 없는데. 그렇죠. 그래서 우리 부산항에서 그걸 공개를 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달랬지만 일본도 달랜다는, 부산항이랑 일본이 가까우니까.
네. 우리가 지켜줄게 하고 미국이 이제 보여준 거군요.
예. 그래서 사실 이제 예상됐던 그림이었거든요. 미국이 보일 수 있는 건 이게 마지막이다.
네. 네.
미국의 전략 핵잠이 와서 한번 부상을 해서 아, 동생들 걱정하지 마. 형이 이런 거 갖고 있어.
아, 아.
<laughs> 유사시에 우리가 쏴줄게. 이제 이런 거를 사실 그 전부터 저는 생각했었는데 딱 그 그림으로.
핵잠이 밖으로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이제 무력 시위를 한 거죠.
<laughs> 네.
그리고 계속 한국하고 일본에서 그런 핵 관련된 얘기가 나오니까 바이든 행정부 때 그러니까 이제 형이 이런 거 있어.
네. 아, 걱정하지 마.
갖고 있어. 걱정하지 마.
<laughs> 그랬군요.
이상한 얘기 좀 하지 말고. 예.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다카이치 내각에서 이런 얘기가 나온다라는 건 최근에 또 다카이치 총리도 또 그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도 있었잖아요.
네. 글쎄요. 네.
이런 게 좀 복합적으로 지금 이제 엮여 있는 거죠.
그럼 미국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아, 미국은 반대죠. 미국은 반대입니다.
미국은 일본이 핵무장하는 거는 반대.
반대죠.
그건 분명한 반대고.
왜냐?
네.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일본이 핵무장하면 우리나라는 가만히 있을까요?
<laughs> 그렇죠.
옆 동네에서 한대.
네. 왜 우리는 못하게 이제 그러겠죠.
그러면 동북아에서 핵 도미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 하죠.
예.
만약 일본이 한다.
네.
우리 하죠. 대만 하죠.
네.
쫙 하는 거죠, 이제.
아.
그래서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하기 전에 그때 이제 대선 때 그쪽 이제 트럼프 쪽에 몇몇 이 안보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네.
아니 우리가 북한 핵도 지난 수십 년간 저 못하게 한다고 온갖 난리를 다 쳤는데 결국 갖지 않았냐.
네. 네.
야 이럴 바엔 그냥 동맹국들이 다 갖는 게 낫다.
<laughs>
그럼 그렇게 되면 서로 제로 베이스니까.
네.
그래서 그런 주장을 한 사람도 있었었어요.
미국 내에서요?
예. 네. 근데 그게 이제 워싱턴의 주류는 아니었죠.
네. 예.
그리고
소수 그런 의견들도 있기는 하군요.
예. 근데 이제 문제가 그렇게 되면 미국 말을 안 듣겠죠.
그렇죠.
예.
미국 말 안 듣지.
미국 말 안 듣죠. 지금 어떻게 보면 이 핵우산으로 이 동맹국들을 이게 다 하고 할 수 있는데 다 핵 가져버리면 이제 흔들 수가 없는 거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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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미국의 핵 전술핵 같은 거를 일본에 배치하는 건 어떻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laughs> 지금 아까 제가 전 시간에 트럼프급 전함 얘기 해드렸잖아요.
예. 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트럼프급 전함에 탑재되는 것 중에 하나가 핵탄두를 탑재한 순항미사일.
네. 아, 그런 말씀 하셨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동맹국이 핵을 갖는 것보단 차라리 미 해군이 그 전에 다 없애버렸거든요.
네. 네.
핵탄두 탑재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이 있었습니다. 미 해군에.
네.
잠수함과 수상함에서 그걸 운용을 했었어요.
네.
없애버렸어요. 오바마 행정부 때 다. 핵 없는 세상 한다면서. 만약 그게 지금까지 있었으면 북한이나 중국 저렇게 하는 게 아무 문제가 안 됐죠.
그게 중거리 핵미사일이라고 하는 게 그겁니까?
그거하고 좀 양이 틀려요.
토마호크?
이제 그 INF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습니까? 어, 그럼 제가 지금 헷갈리는 거는 그러면 지금 미국이 핵을 가지고 있잖아요.
준중거리 미사일. 예. 예.
그럼 그건 어떤 미사일에 탑재가 되는 건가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략 핵무기.
네.
그래서 전략 원잠, 그다음에 전략 폭격기, ICBM.
네. 네.
요 세 개가 있고, 그다음에 요즘은 이제 전술핵이라는 표현은 잘 안 써요.
네.
비전략 핵무기라고 합니다.
네네.
그 전투기에 장착하는 거. B61-12, 뭐 B61 계열들.
네. 전폭기라고 하는 거요. 네. 전투기.
전투기에 장착하는 핵폭탄이 있어요.
네. 네.
그렇게 나뉩니다.
예.
근데 이제 최근에 미국이 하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저위력 핵무기라는 거를 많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원자폭탄의 위력이 15킬로톤에서 한 20킬로톤 되는데 그거보다 낮은 거.
네. 아, 그럼 한 10킬로톤?
5킬로톤, 이런 3킬로톤 뭐 이렇게 되는 거.
5킬로톤? 네.
그러니까 지금은 핵무기도 유도 기능이 좋아지다 보니까 굳이 과거처럼 위력이 셀 필요가 없다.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한다. 뭐 그런 개념인가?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과거처럼 막 몇백 킬로톤 이렇게 될 필요 없다.
네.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오하이오급 전략 원잠에 들어가는 뭐 트라이던트 2 같은 SLBM들, 보통 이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하면 이제 원형 공산 오차, 이 오차가 거의 100m 내예요.
네. 네. 아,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이제 이 트라이던트 2 같은 경우에는 탑재되는 탄두가 한 두 종류 있는데 이제 주로 노리는 게 어디냐?
핵무기가?
러시아나 중국의 ICBM 사일로 그것만 때리게 돼 있는 거예요.
아, 핵탄두 저장소나 뭐 발사대 그런 거군요.
그렇죠. 그것만 이렇게 정밀 타격이 가능하도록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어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게 계산해 보니까 굳이 옛날처럼 막 몇백 킬로톤 이런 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또 뭐 이렇게 수킬로톤이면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 일본에 그러면 핵무기를 반입한다. 그래서 미국이 동의한다.
예. 예.
그러면 새로 뭔가를 만들어서 반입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예를 들어서 이제 전투기에서 떨구는 거 이런 건 가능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건 우리나라도 가능한 건가요?
우리나라가 오케이를 하면 가능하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만들고 있는 게 F-35에 장착하는 B61-12 이게 바로 저위력 핵폭탄.
네. 아, 그렇군요.
그거를 이제 많이 하고 있죠.
그럼 현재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핵우산으로 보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 그러니까 일본이나 한국의 역내에 핵무기를 배치하지 않으면서 미국이 전략 핵 잠수함이나 ICBM이나 전폭기나 이런 걸 가지고 너희들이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우리가 가서 폭격해 줄게 이런 보장을 해주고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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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렇게 그게 그 아들 조지 부시 대통령 때 구체화가 됐어요.
네.
그래서 미국이 갖고 있는 전략 핵무기, 비전략 핵무기로 동맹국을 지원하겠다.
네. 네.
그게 이제 그때 언급이 됐었죠.
그런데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거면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다카이치 총리는 그게 아니고 일본 역내에 핵탄두가 있으면 좋겠다.
예. 그렇죠.
그것을 자꾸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근데 사실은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네.
한반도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오바마 행정부 때 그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의 핵탄두를 탑재한 버전들이 미국의 이제 공격 원잠에 실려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때는 사실 크게 문제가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포의 균형을 맞추면 되니까.
네. 네, 네.
근데 오바마 행정부 때 이걸 다 없애버린 바람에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이걸 다시 살려야 되냐 말아야 되냐 미국 내에서도 옥신각신 말이 많았습니다.
없애버리니까.
근데 지금 트럼프 2기 행정부는 하겠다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예. 근데 우리나라도 특히 그렇지만 우리가 필요로 할 때 그들이 미국의 핵으로 우리를 보호해주지 않는 거 아니야? 이게 이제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필요할 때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그들이 거절할 수 없는 상황 이런 걸 만들어 놓을 방법은 없나요?
그렇게 되면 결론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 프랑스처럼 독자 핵개발 해야 돼요.
네. <laughs> 네.
프랑스가 그래서 한 거예요. 미국한테 야, 파리가 핵공격 받았을 때 니네 워싱턴 날아갈 각오하고 도와줄 생각이 있냐. 그렇게 해보니까 답이 없으니까 아 그럼 우리가 해야겠네.
그걸 안 하겠지. 예.
그때 드골 대통령이 그래서 한 거 아니에요.
근데 프랑스가 그렇게 개발했을 때 그때는 경제 제재 같은 거 없었어요?
없었죠. 그리고 또 프랑스가 만만치 않은 나라였잖아요.
하긴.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이제 그 핵 공유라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나토 국가들 핵 공유와는 별개입니다.
예, 예. 네.
프랑스는 자신들만의 핵무장 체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프랑스가 만든 이제 전투기 라팔이 전 세계에서 아마 제가 알기로는 유일하게 그 초음속 핵 순항 미사일을 장착해서 운용을 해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유사시가 되면 이 라팔 전투기에 그 미사일을 달아가지고 모스크바로 뚫고 갑니다.
네. 네. 오, 그렇습니까?
그게 독트린이에요.
아.
그래서 이제 프랑스는 라팔 전투기가 그런 역할을 하나를 맡고 있고, 그다음에 전략 원잠 SLBM에 핵탄두를 탑재한 자산을 운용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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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가 핵탄두 개발을 한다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우리는 만만한 나라죠? 프랑스처럼 만만치 않은 <laughs> 나라가 아니죠.
만만치 않죠.
우리도 만만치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좀 약간 우리 기성세대 분들이 약간 저는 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자, 우리가 만약에 핵 개발을 했어요.
네.
제재를 했을 때 누가 더 아플까요? 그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도 보복 수단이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드는 반도체라든가 필수적인 물품도 있잖아요.
네. 네. 네네.
이거 우리가 아니면 해줄 데가 없는데. 그렇게 계산해 보면,
하긴 조선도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
예. 그다음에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네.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너무 과거의 그런 생각에 젖어 있어서 아, 핵 개발하면 뭐 제재당하면 우리가 힘들어지고. 근데 역설적으로 지금 생각해 보면 세계가 우리에 의존하고 있는 제품이 더 많아요.
네. 한국도 만만치 않은 상태가 됐다.
그렇죠. 예.
네.
일본도 그런 생각 가질만 하죠. 그렇게 따져보면.
예. 그렇죠. 하긴 일본도 그 반도체 그 소재라든가 장비라든가 이런 거는 뭐 강력한 걸 가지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뭐 그런 생각들을 가지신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고 있죠. 다만 이제 일본이나 우리가 핵 개발의 가장 큰 문제는 어디서 터뜨릴 거냐, 실험을 어디서 할 거냐.
실험의 문제가 남아있는 거예요.
실험할 데가 없군요.
실험할 데가 없잖아요.
어디 바다 가서 할 데 없습니까? 빈 바다?
아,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뭐 이제 핵의 막 시대 50년대 60년대 그때는 뭐 남태평양에서도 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은 하면 큰일 나죠.
네. 네.
그래서 일부에서 뭐 시뮬레이션을 하면 된다.
네.
아니 시뮬레이션 하려면 뭐하러 개발을 해?
네.
그냥 이따라고 뻥을 치면 되지.
네. 예.
사실 북한 다 핵실험했죠.
북한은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근데 거기는 뭐 반대할 수 없, 누구도 주민들이 반대를 못 하니까.
아 그렇죠.
네.
<laughs> 반대를 못하니까.
네.
그래서 한때 그런 뭐 소문이지만 뭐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고사리.
네.
북한에서 들여온 고사리 중에 방사능 수치가 높게 나왔던 게 있었죠.
오, <laughs> 예.
뭐 그런 일도 한번 뭐 있었다는 얘기도 있고. 예.
아, 그러니까 핵 개발을 했을 때 해서 우리가 경제 제재를 당한다고 하더라도 우리도 대응 수단이 이제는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만만하게 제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다.
예. 예. 저는 아니다라고 봐요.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동북아에서 민주주의 국가 순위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 거의 뭐 탑에 들 건데, 자 그런 민주주의 국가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통해서 핵 개발을 하겠다고 한 거에 대해서 과연 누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을까요?
네. 탑이죠? 네.
그러니까 모든 게 예를 들어서 우리 국민들이 다 동의를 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모든 국제사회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근데 뭐 그 비확산 조약, 예.
그렇죠. NPT 관련돼서는.
거기에 규정에는 분명히 어긋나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북한이 갖고 있잖아요. 북한이 갖고 있어서 아 우리 북한 때문에 하는 거다.
네.
그런 저기 조건은 되죠. 예. 다만 이제 <laughs> 실험할 때가 애매한 거죠.
<laughs> 실험할 때가.
예, 실험할 때가. 아니, 그러니까 사실 원자폭탄이나 수소폭탄이나 만드는 방법은 이미 오래됐어요.
네. 네. 글쎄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구글 검색만 해도 어떻게 만드는지는 다 나와요.
예, 예.
그러니까 물질과 이런 거를 어떻게 잘 할 거냐의 문제가 남아 있는 거지 제조법은 이미 뭐 인터넷에 다 있는 거기
<laughs> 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어유, 오늘 뭐 아주 긴 시간 동안 많은 말씀을 하셨고 제가 갖고 있던 궁금증들 많이 풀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때문에. 예. 예.
저는 많이 배웠는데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오늘 좋은 공부 하셨을 것 같습니다. 김대영 평론가님, 우리 구독자님한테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요?
아, 사실 지금 이제 국제사회가 다시 좀 전쟁의 시대로 돌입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교수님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돌아 급변하는 국제정세에 대한 좀 인사이트를 많이 얻으신다라면 뭐 투자라든가 생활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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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우리 김대영 대표님의 K방산 뉴스요.
예, K-디펜스 뉴스.
아, K-디펜스 뉴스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